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깔색입니다. 오늘은 카사마츠 초심자를 위한 재능 찍는 순서랑 그리고 잠재 어떻게 찍는지, 마지막으로 훈련장에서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스킬들이 나가는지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스킬은 당연히 한 번씩 다 읽어보시고 일단 드리블 쪽부터 가볼게요. 드리블의 전속 레이업, 드리블 하자마자 레이업 하는 거 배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톱 턴 슛, 슛 쪽에서 스톱 턴 슛을 배우셔야 됩니다. 드리블 이후에 요렇게 턴을 할 수 있는 거, 그냥 원래도 턴을 할 수 있는데 드리블 후에 턴할 수 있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렇게 찍으시고 백 스텝 드리블, 예, 백 스텝을, 근데 요거는 이 슛 쪽에서 백 스텝 한 다음에 슛 하는 거, 요렇게 네 가지만 배워도 공격은 사실상 완성인데요. 하나 더 배우면 좋은 게 요 fake and drive, 패스를 주는 척 하면서 드리블을 하는 건데 공을 받을 때 가만히 딱 받고 패스하는 척을 해야지 이미 움직인 상태에선 요게 발동이 안 된다는 거, 요건 주의하셔야 되는데 실제로 패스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요런 페이크를 쓰면 상대가 순간적으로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 좀 많이 써주면 좋은데 요렇게만 해도 이제 공격 스킬은 다 배운 거거든요. 요렇게만 해도 게임 할 수는 있는데 카드 안 들고 쓸 수 있는 요 패스 스피드랑 세이프 패스 거리, 요거까지는 꼭 찍어 주셔라. 예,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궁을 끝까지 다 찍으시고요. 그럼 이제 남는 게 요런 스틸이나 패스 이런 식으로 남는데요. 뭐 사실 어떤 걸 찍으시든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패스냐 스틸이냐는. 제가 추천을 하자면 요거 배우셔도 되고, 스틸 쭉 배우셔도 되고, 진짜 하시고 싶으신 대로 하셔도 돼요. 여기까지는. 스틸을 만약에 미패 블락 잠재를 가시면은 이 맨 밑에 거만 찍으시고 스틸은 그렇게 굳이 많이 안 찍어도 되는데 잘 터지긴 하거든요. 그래도 굶기면은. 그래서 스틸을 먼저 배우셨으면 스틸 먼저 하셔도 되고, 블락 먼저 하셨으면 이거 패스 찍으셔도 됩니다. 요렇게 해서 재능 순서는 굉장히 간단해요. 드리블이랑 슛 쪽에서만 다 배워도 공격은 거의 다 되는데 궁을 얼마나 빨리 많이 키고 싶느냐, 요게 중요한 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재능을 보겠습니다. 요건 일본 서버 랭킹인데요.
되게 잘하는 친구들인데 일단 이 친구는 잘 보시면 스틸하고 block을 21에 19를 찍었어요. 근데 제가 요런 거는 초보자분들한테 추천을 안 하는 게, 원래 다른 캐릭터 할 때 스틸을 찍을지 block을 찍을지 미리 결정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잠재를 다 맞추시면 30개 세트를 다 맞추시고 나서 나중에 스틸 같은 걸 추가한 다음에 요런 식으로 잠재를 가져가야지, 컨셉을 확실하게 쭉 한 다음에 가져가야지. 이 친구들은 이게 지금 시즌 5란 말이에요. 우리나라 서버는 지금 시즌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당연히 잠재가 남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식의 시도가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고 일단 저렇게 맞춰야겠다라고 해버리면 다른 캐릭터를 내가 키웠을 때 잠재가 안 맞을 수가 있고요. 내가 block을 확실히 많이 해보고 혹은 스틸을 확실히 많이 해보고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야지, 일단 반반 가자부터를 해버리면은 굉장히 이게 이도저도 아니게 될 수 있다는 거를 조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고, 미패불이냐 미패 스틸이냐는 뭐 미들 스틸이냐 미들 스틸에, 그러니까 패스 미들은 무조건 있는 거고, 노랑에서 미들 스틸에 스틸 패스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block인 경우는 반대로 middle block에 블락 점프를 가시면 되는 거고, 이 친구는 반반을 간 상태인데 더크나노랑 노마크랑 앵클 종결자인데요. 앵클 종결자는 사실 상대가 가속을 켰을 때 5%가 추가가 돼요, 앵클이. 근데 카사마츠는 워낙 따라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른 캐릭은 모르겠는데 카사마츠 같은 경우는 상대가 가속을 키면서 쫓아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유독 앵클 종결자가 좀 좋은 캐릭터이긴 합니다. 보통은 앵클 걸려고 하면 이 노마크만 가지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궁을 빨리 키면 좋기 때문에 당연히 더크나노 이 두 개는 필수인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죠. 이 친구는 미패 스틸입니다. 스틸, 미들 패스 스틸 요렇게 가는 거고, 미패불인 경우 딱 이게 딱 좋은 예시가 이 세 명이 따다닥 있는데, 미패 block인 경우는 공수겸비로 미들명중 3.5%에 블락 범위 0.25가 추가되는 것까지 가지고 있다. 그래서 노마크는 필수고 앵클 종결자를 갈 거냐 공수겸비를 갈 거냐를 미들 패스 block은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미들 패스 스틸은 공수겸비가 사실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앵클 종결자에 노마크를 가시면 됩니다. 요건 저번 시즌도 요 세 가지 패턴 거의 비슷했어요. 반반 가거나 스틸 가거나 블락 가거나. 근데 아까 반반 갔을 때 앵클 종결자 대신에 공수겸비 가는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반반 가는 경우는 앵클 종결자냐 공수겸비냐를 선택하는 거고, 미들 패스 스틸은 요런 식으로 가고 미들 패스 block은 요런 식으로 특성을 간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건 초심자분들을 위한 거니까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는지 대충 알려드릴게요.
아까 그 5가지만 배워도 사실 거의 다 쓸 수 있거든요. 말씀드리기 전에 하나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모든 스킬들은 fake and drive 있었죠? 이거? 요거를 섞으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연습을 좀 하세요. 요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를. 자, 일단 백 스텝부터 가볼게요. 백 스텝. 자, 기본적인 겁니다. 이거는 백 스텝하고, 백 스텝은 기본적으로 방향키를 놓지를 않아요. 방향키를 놓지를 않기 때문에 방향키를 중립으로 두시고, 그러니까 방향키를 안 움직인 상태에서 요렇게 슛을 쏘는 게 있고요. 그러니까 백 스텝 방향키 안 놨죠? 그리고 백 스텝 하면서 슛도 방향키, 이 턴슛 있죠? 턴슛을 방향키를 안 놓고 하면 이런 식으로 바로 쏘는데요. 방향키를 만약에 백 스텝을 하고 방향키를 넣으면 요렇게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방향키를 넣냐 안 넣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요 슛을 쏠 수 있냐 없냐는. 방향키 안 넣고 안 넣고가 요거고, 방향키를 안 넣고 넣고가 요겁니다. 요게 방향키 안 넣고 안 넣고는 뭐가 좋냐면 상대편이 부채꼴에서 앵클을 안 당하려고 요렇게 하면 앵클을 당하잖아요. 이 부채꼴 안에 있으면. 그것 때문에 일부러 밖에 나간다거나 혹은 옆으로 갔을 때 잘 막을 수 있는 게 부채꼴에서 최대한 이 카사마츠랑 안 붙고 있는 게 이 옆으로 갔을 때 금방 따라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뒤를 의식 안 하고 옆만 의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순간적으로. 그럼 빠르게 이렇게 쏴버리면은 뒤에 거를 방해도 못 넣는 경우가 있죠. 혹은 블락을 아예 못 한다거나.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상대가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을 때 많이 좋고요. 만약에 상대가 너무 의식할 것 같다 하면 심리전으로 옆으로 돌아서 쏴버리면 내가 바로 뒤로 가서 요걸 하는 줄 알고 헛블락을 이 앞에서 치는 경우가 있어요. 헛블락을 안 치더라도 요거 자체가 그렇게 따라가기가 쉽지는 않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뒤로 가서 이렇게 쏠 수도 있는 거죠. 카사마츠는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이게 잘 먹혀요. 그리고 나서 옆으로 가는 드리블을 한번 볼게요. 옆으로 드리블은 당연히 이 레이업도 있겠죠. 레이업도 있고 방향키를 넣고 제자리에서 방향키를 순간적으로 풀어야 돼요. 요거는 그러니까 그 제자리에서 이렇게 바로 쏘는 거. 이게 순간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가 못 치거든요. 요게 좋은 점은 뭐냐면 센터가 레이업을 막기 위해서 요 앞에 있으면은 내가 여기다가 요렇게 하고 여기서 하면은 센터가 이 부채꼴까지 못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서 꽤나 골치 아파요. 센터 입장에서. 요런 데 있다가 뒤로 갈 수도 있잖아요. 뒤로 가서 쏠 수도 있는데 옆으로 가서 이렇게 턴슛 말고 턴슛이랑 요거의 차이는 뭐냐면 이렇게 가면은 잘 보세요. 이렇게 가면 레이업도 되잖아. 이렇게 하고 레이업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레이업을 막으려면 골 밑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골 밑에서 나와야 되는데 거리 잡기가 어렵습니다. 센터 입장에서 여기 나와 있다가 레이업 할 때만 뒤돌아서 가속을 쓰고 쳐야 되는데 이게 참 골치가 아픈 상황이에요. 보통 여기서 이런 식으로 제자리에서 많이 쏘고요. 방향키를 해볼게요. 방향키를 하고 한 번 더 방향키로 하면 이렇게 멀리까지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상황에 따라서 꽤 멀리 가기 때문에 쫓아가기가 힘듭니다. 상대편이 가속이 없다거나 그러면은 센터도 여기까지 나오는 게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카사마츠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알고 계셔도 상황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가시면 되고, 반대로 당연히 턴슛은 방향키 바꾸면 이렇게도 돌아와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편이 너무 저쪽을 의식해버리면은 오히려 이런 식으로 당할 수가 있다. 요렇게만 아셔도 되고, 그리고 궁극기 있죠. 궁극기. 궁극기는 3번 연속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라서 아까 앵클 잠재를 꼈잖아요. 앵클 잠재가 없어도 굉장히 쫓아가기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하다가 상대가 못 쫓아오면 그냥 깡미들 쏴도 되고, 이게 참 좋은 게 보고 나서 요렇게 쏠 수 있다는 거. 이게 지금 보시면은 궁을 키잖아요. 궁을 키면 여유롭게 상대 넘어진 거 보고 이렇게 가서 쏠 수가 있어요. 상대가 커버를 못 나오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슛 쏴도 되고, 예, 궁 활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스틸도 그렇고. 빠르게 빠르게 돌다 보면은 센터도 밖으로 나와버리면 그냥 이러다가 레이업 해버려도 되고요. 이거는 훈련장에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아까 그 방향키 놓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내가 방향키를 넣을 건지 안 넣을 건지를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실전에서 쓰실 수 있는 거지, 실전에서 먼저 쓰려고 하시면 안 되고. 각성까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각성은 일단 두 번째 각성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지금 한국에는 카사마츠 안 샀기 때문에 지금 못 보여드리는데 이동 속도가 플러스 5가 들어있어요. 두 번째 각성에. 그리고 러닝 스틸을 사용했을 때 이게 경직이 굉장히 긴데 그걸 짧게 해주는 거. 요것도 이따가 다시 훈련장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수비할 때 굉장히 좋은데, 사각성 요거는 가끔 쓰면 좋습니다. 3점 카사마츠에 한해서 3점 카사마츠를 하실 분들은 가끔씩 쓰면 좋은데 별로 추천은 안 드려요. 꼭 저걸 안 해도 넣을 수는 있기 때문에 저거 하면 좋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오각성은 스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드립니다. 스틸에 성공하면 궁 지속시간을 4초 연장시킨다. 스틸 혹은 어시 통해서. 그러니까 어시스트는 내가 궁 키고 공격할 때 우리 편한테 패스를 줬을 때 우리 편이 넣으면 4초 연장이고, 내가 궁극기 켰을 때 스틸하면은 또 4초 연장, 요런 식이거든요. 육각성은 그렇게 막 추천하진 않아요. 예, 가끔 쓰면 좋긴 한데 최상위로 올라갈수록 상대도 많이 의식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있으면 좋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이각성을 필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연습장을 다시 가서 스틸로 어떻게 수비를 하느냐, 요거는 뭐 많이 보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뭐 궁극기 켜도 그렇고 상대가 있잖아요. 상대가 슛을 쏘면은 내 마크잖아요. 이 친구가 내 마크가 아닌 친구를 최대한 방해를 주다가 여기 있다가 요렇게, 예, 순간적으로 방해를 이렇게 거는 건데, 이게 방해율이 세지는 않아요. 세지는 않은데 일단 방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노마크는 아니게 만들 수 있어서 나 말고 상대편 수비를 도와줄 때도 가능하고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방해가 노마크가 안 뜨죠. 파란 하늘색으로 이름이 안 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써주면 좋고요. 궁 켰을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이런 식으로 딱 닿았죠. 요 거리감을 알면 훨씬 좋습니다. 딱. 근데 이게 상대가 낚시한 다음에 드리블 치고 슛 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타이밍이 중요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방해까지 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이래서 수비까지도 사기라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궁을 키면은 아무 때나 이렇게 쏠 수 있는데, 궁을 안 키면은 이게 가속을 쓰고만 이렇게 전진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생각을 잘 하셔야 되고, 예, 요건 연습해 보셔도 되는데 코가네 같은 애들 두고 이런 식으로 연습 안 하셔도 대충 하다 보면은 금방 느낌을 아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요 수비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손이 꼬일 수가 있다는 점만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훈련장에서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카사마츠에 대한 초보자분들한테 기본적인 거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